오늘 굉장히 핫한 뉴스가 미국에서 날아왔어요. 문재인 정부 시절의 한미 정상회담의 뒷이야기인데요. 트럼프의 군 보좌관, 백악관의 전략 보좌관 출신이던 맥매스터, 이분이 문재인 정부가 가지고 있는 북한에 대한 생각 까발렸어요. 문재인 전 대통령은 김정은이라는 사람이 핵을 가지고 있는 것은 후세인이나 카다피처럼 목숨이 위험할 것을 담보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방어용이지 절대 공공기명령은 아니다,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다는 거예요. 그 당시에 백악관에서는 서울을 향해서 겨누고 있는 걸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말할 수 있나, 이렇게 했다고 한 게 회고록에 나오고 있거든요. 탄도미사일 같은 경우에도 이미 쏘아난 걸 갖다가 인정 안 할 수 있냐, 이게 문재인 대통령 쪽의 입장이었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는 북한 쪽의 입장을 대변하는 정책을 폈다. 이게 까발려진 겁니다. 이걸 가지고 앞으로 뜨겁게 이슈로 달아오지 않을까.